좋다. 이번 판 다시 AK다.
하스님 무슨 맵을 잘하시나요?
뭐 특별히 엄청 좋아하거나 그런 맵은 테이고를 좋아하긴 하지만. 오! 자기장! 검문 엔딩이야? 뭐 DMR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뭐야, 이렇게 들고 가야 돼? 이렇게 쓰고 싶진 않은데? 이렇게 써야 되나? 스르륵 나왔으면 좋겠다. 스르륵이나 SR? 나왔고 좋다. 잡았고 잡았고 딱 좋아. 검문 시작. 검문이 시작되었어. 온다. 다운. 아우, 이 차가 밟아버렸네. 아이고.
검문 킬당 와플.
와우, 좋아요. 와플은 얼만데? 얼마죠?
통 3,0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디?
오케이, 좋아요. Good good. 오토바이는 좀 솔직히 빡셌다. SR로 잡기 인정? 다음. 아무도 못 지나간다. 한 대. 아유! 아우, 살짝 움직여서. 한 명 패스. 아깝다. 왼쪽 각이어서. 오른쪽 각이었었으면 잡았는데. 잡았고. 다음. 다음. 와, 차 진짜 많아.
와, 물결표 물결표 오늘 샷발 지게네요. 히히읒 SR 한방 컷.
재밌죠? 보는 재미가 있지 않아요? SR 이렇게 한 방 한 방 잘 들어가니까. 검문할 때가 제일 재밌어.
아유, 아까워라. 아유! 안돼, one hit. 뭐야, 이 친구는 차 사고 자기가 내고 자기가 죽었어. 와, 죽었어. 뭐야? 안돼, one hit. 안돼. 다 잡았다. 잡았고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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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 그만하시오.
11kill nice.
와, 11kill nice. 감사합니다. 일단 잡았고. 아, 미니 뭐야? 아, 이 뒤에도 한 명 있었어. 아이고, 아까워라. 아, 여기 뒤에서 한 명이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건 몰랐네. 그래도 이번 판은 SR 쭉쭉 들어가지 않았나요? 검문으로만 11kill 했으면, 야, 모신나강으로 SR로만 8kill 한 거예요. 이거 8kill 한 것만 좀 볼게요. 자, 여기서 첫 번째 kill 한 명 잡고, 자, 두 번째 한번 미스 잡고 SR 헤드. 이야, 좋았다. 상대방 시점에서 한번 봐볼까? 어휴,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? 이렇게 헤드 한 방에.
오, 이거 와, 이거 진짜 잘 쐈어. 내가 쏘고도 진짜 잘 쐈다라는 생각. 천천히 여기서 보면 켰을 때 따라가면서 리드 샷. 그냥 검문의 학살자였다. 그러니까 여기서도 한 대 잘 맞췄죠? 한 대 맞았는데도 헤드를 보냈죠. 어우, 좋았어. 아주 잘 쐈어. 좋았다. 이번 판 완전 SR판이었어. 야, SR 미션 있을 때 이렇게 쐈었어야 되는데 미션 없을 때 이렇게 쏘고 있네. 여러분들 템 같이 봐줘야 돼. 나 안 먹는 거 뭐 있는지. <laughs> 알았죠? 나 안 먹는 거 뭐 없지? 다 먹었지? 우리 항상 우리 이거 합법적인 티밍이야. 채팅창 보느라 못 먹을 때도 있단 말이야. 한 대. 한 대 맞췄는데. 와우, 역시 M24. 이거 M24에서 잡을 수 있었어. 안 그랬으면 못 잡았어 이거. 안돼. 들어갔고. 봤죠? 여러분들 맞은 거 봤죠? 아, 얘는 또 왜 그럴까? 잡았다. 잡았는데 좀 안 좋다. 패줌. 이게 패줌이에요. 봤어요? 한 대. 한 대. 한 대 들어갔는데. 오늘 SR 잘 맞는다. 야, 이거 실화야? 바퀴가 다 없는데? 야, 이거 바퀴 없어. 이런 씨. 한 대.
어? 벡터가 이겼다. 안 지지. 1대1인데.
나이스 치킨.
Nice GG.
첫판 치킨 너무 달달하다.
첫판 나이스 치킨. 쿠키치.
오! 1282. 이번에 좀 장거리 SR kill들이 좀 나왔어요. 누가 저를 쏘길래 제가 보였죠? 한 발 쏘고 그 다음에 이제 감 잡았어요. 몇 미터인지 이제 대충 보고, 제가 이것 때문에 6배율 쓰는 거거든요. 저는 8배보다 6배가 조금 더 잘 맞더라고요. 이 조준점 키는 속도도 훨씬 더 빠르고, 이 켰을 때 이 점, 이 간격 이걸로 인해 가지고 조금 탄낙차 계산이 좀 쉬워요, 저는. 그래서 6배율을 씁니다. 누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제가 SR로만 쐈어요. 자, 한 발 맞추고 두 발.
이게 이제 패줌. 이게 진짜 빠르게 놓고 쏘는 거거든요. 견착으로 쏜 건 아니고 줌을 빠르게 킨 상태에서 이제 캔슬. 그냥 바로 쏘는 거예요. 한 발 끊어 쏘는 거예요. 패줌 상대방 시점에서는 거의 안 보여요. 거의. 여기서 한 대 맞았어요. 여기 있길래 body shot 두 대. 리드 샷으로 잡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면 상대방 시점 섬광. 아, 근데 저도 들어갔어요. 이게 조금 천천히 푸시해야 되는데 이 친구가 벡터인 걸 알아서 제가 끊어서 쏜 거예요. 탄이 금방 없어지거든요. 이게 벡터는 한 번 미스 나면은 큰일 나요. 연사 속도가 너무 빨라서.